안녕하세요. 작년 워홀 브이로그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네요. 여기 케이크 존나 맛있어요. 여기는 신주쿠인데 가게 이름은 몰라요. 그냥 맛있어 보여서 들어갔어요. 존마스. 고양이 카페도 갔어요. 힐링 그 자체. 근데 개비싸요. 두 명 육만 원 넘었어요. 샤갈. 그래도 행복했어요. 만족. 이십오년 일월 십이일 야리브 팝업에 왔어요. 진심 개좋아요. 워홀 끝나가서 돈 존났어요. 야짱 사랑해! 야리브만 관부해주세요. 제발요. 성인만. 혼자 타카세에 왔어요. 일 년 동안 친구도 못 사귀었어요. 진따 새끼예요. 여기 함바그 개존 맛이에요. 꼭 먹어보세요. 오늘은 일월 이십일 나츠메 우인장 콜라보 카페에 왔어요. 근데 사람 일도 없음. 나츠메 우인장 진짜 좋아해요. 재탕 개많이 했어요. 냥코 센스 너무 귀여워요. 음식이 나왔어요. 음식은 생각보다 맛있어요. 근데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약간 쫄려요. 그래도 대만족이에요. 일월 이십이일 우사기 생일이에요. 오타쿠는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요. 개 귀여워요. 크리스마스 때 먹었던 케이크 가게에서 또 샀어요. 진짜 존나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긍대 혈당 스파이크 와서 푸대푸대 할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오늘은 헬로키티 오십 주년 특별전에 왔어요. 근데 사람 개 많아요. 벌써 집 가고 싶어요. 여전히 아싸라서 혼자 왔어요. 혼자가 편해요. 진심 사람에 파묻혀서 구경했어요. 사진도 제대로 못 찍었어요. 샤갈! 후딱 보고 배고파 죽을 것 같아서 밥 먹으러 왔어요. 예전부터 가려고 했었는데 드디어 왔어요. 첫 끼라서 그런지 존나 맛있었어요. 사스가 니폰 오므라이스.
매국노 같은 발언 죄송합니다.
파르페도 예술이에요. 가격은 존나 사악해요. 한국에도 이런 파르페 파는 곳 있나요? 제발 알려주세요, 제발. 오늘은 제 최애 전시회에 왔어요. 너무 좋아요. 뱅드림 최고, 로젤리아 최고. 너무 빨리 왔어요. 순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육 년 넘게 좋아했는데 벌써 십 주년이 됐어요. 애들아 사랑해. 유키나 평생 사랑할게. 아이시테루. 다 보고 나왔어요. 영상 촬영은 금지예요. 유유. 굿즈도 샀어요. Flex 못했는데도 십만 원 넘게 나왔어요. 샤까갈! 밥 먹어요. 이케부쿠로에 있는 곳이에요. 여기 인기 개 많아요. 존나 기다리다가 먹었어요. 맛은 그럭저럭이에요. 땡. 집에 와서 굿즈깡 해요. 돈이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져서 많이 못 샀어요. 증사 일러스트는 겁나 갖고 싶어서 박스로 사버렸어요. 아, 진심 개 이뻐요. 이게 십만 원치예요. 미친. 오타쿠는 돈이 많아야 돼요. 누가 오십억 좀 줬으면 좋겠네요. 굿즈깡 끝! 가쁜 비행기 이월 십팔일 정말 일 년과 꽉 채워서 워홀 끝냅니다. 개 힘들었고 돈 없어서 죽을 뻔했지만 새로운 경험을 했다 생각합니다. 다음 브이로그는 로젤리아 내한 라이브로 만나요. 다들 행복하세요.